계급 때문에 피 말린다.
오늘 방송 시작하기 전에 우리 장계현 선생님께서 좀 일찍 왔어요.
네.
근데 뭐라 그런 줄 알아요? 아, 이거 개업하고 이렇게 일찍 오긴 처음이에요. 무슨 식당을 하시니까 모든 게 개업 돈.
뭐든지.
알았어요.
따지는 거야, 지금.
<laughs> 그 얘기 그만 쓰시오.
라동의 마스코트 김보민 아나운서까지 전원 출석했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전원 출석.
아, 이계인 씨는 그 손맛 낚시 드라마 그 시즌 1이 끝났더군요.
네. 네. 예. 아, 끝났어요. 절찬리의 방송이 끝났고요.
수염도 다 자르시고.
네.
네, 수염은 당연히 깎아야죠. 그런데 어저께 FTV 그 대표님께서 놀러 오셨더라고.
네.
놀러 올 겸 회식. 그 출연자가 몇 명 안 되니까. 근데 뭘 들고 갈게요?
뭐, 저기, 잉어,
닭 들고 온 거 아니야?
물고기.
잉어.
닭은 내가 있는데.
물고기.
아, 그건 내가 아까 얘기했으니까 가만히 있어. FTV 낚시방송답게
네. 당연히 물고기 들어오게 하겠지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은어를 갖다가. 네, 그래서 은어 실컷 먹었네, 어저께.
알았어요. 알았어요. 시즌 2 기대하고요.
아, 시즌2는 수염을 길러야 되는데.
가져오지도 않고 먹었다고 떠드네.
오늘 주제는 다른 사람 말 듣고 시작했다가 망한 일들.
다 먹지, 그럼.